예, 안녕하십니까. 젤로 무전기 Y15 플러스 이번 시간에 업그레이드 된 사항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Y15 플러스 일단은 먼저 변경된 게 젤로가 오픈된 상태에서 젤로 화면에서는 위에 상단바를 감춰버리게 수정이 됐습니다. 뒤로 가서 바탕화면으로 가보시면, 자, 요럴 때는 바탕화면에서는 지금 폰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알림바, 상태바가 표시가 되지만 젤로로 들어갔을 때는 상태바가 없어지면서 그만큼 더 화면을 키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전을 한번 보내 보겠습니다. 예, HiPTT는 지금 원룸 주차장에 저는 젤로 무전기 한 대를 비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쪽 아이디가 HiPTT1으로 계정을 로그인 해놨고요. 눌러 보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팅. 네, 밖에 삑삑 하는 소리 들리시죠? 네. 요걸 설치해 놓은 이유는 뭐냐면은 대로변 옆에 원룸이라서 1층 주차장으로 자꾸 구석으로 들어와서 소변을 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들어와서 좀 스트레스를 받아서 설치를 해놓고 CCTV를 알림이 뜨면은 바로 그쪽으로 되고 무전기에 얘기를 합니다. 나가라고. 그래서 뭐 밤에 좀 새벽이라든가 밤에 이쪽에 또 뭐 또 의심스러운 사람이 들어오거나 그럴 때도 무전을 보내서 쫓아버리는 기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택배라든가 배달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번호를 몰라서 그럴 때 또 그럴 때도 알려주는 차원에서도 설치해 놓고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팅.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변경된 사항은 예전에는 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화 키패드가 자동으로 펼쳐지게 됐는데 그게 없어지고 PTT 버튼 1, PTT 버튼 2, 예, PTT 버튼 2로 활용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것은 설정에서 설정 push to talk 버튼에서 플러스를 누르고 플러스에 위치하고 확인, press now, 예, 어떤 버튼 할 거냐, 콜 버튼 클릭. 예, 그러면은 등록이 됐습니다.
예, F4 버튼이 콜 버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들어가셔서 버튼 contact를 하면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친구나 그룹이나 이렇게 가셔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친구 Hi PTT 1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엔터 확인. 자, 그러면 이 버튼은 Hi PTT 1으로 고정이 됩니다. 무조건 여기를 호출하게 되는 기능으로 변경됩니다. 자, 빠지고. 자, 지금 에코 위에 가 있으니까 당연히 PTT 버튼 1을 누르면 1위로 갑니다. 자, 클릭 Hi P 에코 커서 포지션 되어 있는데, 그 다음 콜 버튼은 Hi PTT 1. 자, 콜 버튼 클릭 Hi PTT 1. 네. 네, 이 연락처로 fix 시켜 놨습니다. 고정시켜 놨습니다. 자, 기본 PTT1 버튼 에코, 그 다음 fix 버튼 콜 버튼으로 해놨습니다. Hi PTT 1. 예, 요렇게 예, 두 가지로 해놨는데, 요 콜 버튼을 없애버리고 고정 버튼으로 PTT 버튼 2로 변경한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회사에서 사용할 경우나 친목 단체에서 만약에 20명이 이 무전기를 사용할 때 요걸로 무전을 해도 되지만은, 자, 요걸로 그룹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이걸 그룹 전체를 통하게 무조건 요 버튼만 누르면 그룹으로 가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화면에 커서가 위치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는 곳은 PTT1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룹으로 전체 대화를 할 경우도 생기지만 친한 팀원이나 아니면 개별적으로 팀원을 선택해서 보내야 할 때도 있어야 되는데, 그럴 때 요 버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인 버튼 사용할 때, 자, 에코란 사람을 하겠다.
에코, 여기 커서 위치에 있는 곳으로 가니까 기본 버튼은 클릭, 예, 에코로 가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통화를 하고 전체 그룹에다 대고 얘기를 전파해야 될 곳은 요걸 눌러서 얘기해야 되고, 예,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회사라면 대표는 전 직원에게 전파를 하는 경우에는 요걸로 눌러서 얘기하면 되는 거고, 하이피티티1 그룹으로. 그리고 개별적으로 직원한테 지시할 사항이 있거나 그럴 때는 직원 중에서 골라서 하는 거죠. 커서를 위치에 있는 곳으로 옮겨서 하이피티티로 옮겼으니까 이 사람, 이 사람한테 개인적으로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룹으로 나가지 않고 개인한테만 얘기가 전달되도록 서로 대화하는 겁니다. 요걸로. 마이크 테스팅. 뭐 요거 요렇게 처리해 주세요. 네, 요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요걸 그룹으로 고정해도 되고요. 요걸 기본 버튼으로 사용해도 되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설정에 가서 push to talk 버튼에서 설정하기 나름입니다. 예, 그래서 전체 직원 그룹에서 사용할 거를 뭐 요걸로 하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사용할 때는 요걸로 하거나, 그래서 두 개의 버튼이 있으면 아주 극대화됩니다. 아주 편합니다. 예, 그래서 요번에 변경 업그레이드 사항은 콜 버튼을 PTT 버튼 2로 변경했고, 다음 상단 알림바가 없어졌습니다. 예, 이상입니다.